네이버 블로그 rss 등록을 해서 이메일 마케팅을 자동으로 발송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GetResponse에 접속을 하시고 메뉴에서 이메일 마케팅을 클릭을 하시면 위에 메뉴가 나옵니다. 이 중에서 rss 이메일을 클릭을 해주시면 새롭게 이메일 rss 생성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나면 여기에 rss feed 유알엘을 넣으라고 나옵니다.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는 네이버의 블로그 오시면 맨 하단 쪽으로 가시면 이 rss 이 점 영, 일 점 영 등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rss 이 점 영을 클릭을 하시면 위에 도메인 주소가 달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요거를 복사를 하시고 여기 rss feed 유알엘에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체크, 어, 잘 설정이 됐다라고 말하는 건데요. 이 상태에서 어떻게 발송을 할 거냐. 첫 번째는 새 글이 작성될 때마다 가입자한테 이메일을 보내겠다. 두 번째는 정기적으로 매주 수요일 오전 아홉 시에 기사를 세 개를 포함시켜서 보내겠다. 만약 한 주간에 새 글이 네 개가 된다면 그 중에 최신 세 개만 발행이 되고요. 만약에 한 글, 한 개밖에 발행이 안 됐을 때는 한 개만 발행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메시지 이름은 알아보기 쉬운 걸로, 어, 내가 예, GetResponse 가입하는 발송하는 사람이 알아보는 이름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이버 블로그 스 발송. 제목은 지금 rss title이랑 매주가 되어 있는데 일단 이걸 다 지워주시고요. 맞춤 설정에 가시면 rss item title이 있습니다. 그러면 최신 글 중에 가장 최근에 그 글 제목으로 제목이 자동으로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하단으로 내리시고 다음 단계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형식으로 발송을 할 거냐 해서 템플릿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맨 하단에 있는 템플릿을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기존에 있는 글을 포함시켜서 rss 이메일 방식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어, 로고가 시간이랑 뭐 로고가 없으면 이렇게 삭제를 하셔도 되고요. 어, 이런 경우는 이제 안녕하세요, 이번 주 새 글을 발행해 드립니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네, 삭제하고, 자, 글, 그 길이도 이렇게 이렇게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원하는 걸로 수정을 하시거나 삭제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모바일에선 이렇게 보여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나서 메시지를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자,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메일이 발행이 됐고요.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 블로그로 이제 바로 넘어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자동으로 일주일에 하나씩 이메일이 발행이 되고요. 네, 그래서 블로그만 열심히 해도 내 블로그에 새롭게 이렇게 방문자가 올 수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한테 어떤 목록으로 보낼 거냐, 그래서 보낼 목록을 체크를 하시면 앞으로 새 글이 발행될 때 이 목록에 있는 사람들한테만 발행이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단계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되었고요. 지금 네. 자, 저장을 이렇게 하게 되면 자, 완료가 되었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 같은 메뉴죠. 이메일 마케팅에 rss 이메일로 들어가게 되면 이 블로그에서 매주 수요일 오전 아홉 시에 발송을 하겠다. 설정된 상태다. 해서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시면 매주 한 번씩 이메일을 보낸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블로그색을 이메일을 발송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